후, 반갑습니다. 브롤러분들 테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new 스타파워 캐릭터 화면에 보시는 엘프리모, 파이퍼, 페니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요번에는 솔직히 말해서 셋 다 괜찮아. 진짜 클래스! 제가 일단은 엘프리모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스타파워 유성 러쉬입니다. 특수 공격을 사용한 후 이동 속도가 오 초간 삼십이 퍼센트나 빨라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인게임 체험 존에 들어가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엘프리모 같은 경우는 제가 근접 캐리 강추 캐릭터인데 쉽기도 하고 강력하기도 하고, 이게 평소에 이동속도입니다. 요, 요 이동속도 그죠? 근데 여기서 궁극기를 딱 써주면은 오 초 동안 이동속도가 요렇게 빨라집니다. 이게 어마무시하게 지금 효율은 확실하게 좋은 것 같은데 이 모드를 어디서 쓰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뭐 잼그랩에서도 뭐 상대편 견제를 하기 위해서 아니면 추노를 하기 위해서 좀 더 괜찮은 듯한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에도 점프를 할 시에 공중 채공 시간 동안 이 상태 동안 무적이 되기 때문에 불하고 어, 좀 다른 느낌의 이제 헤비 탱커죠. 그래서 이동속도를 좀 잘 사용하시면은 많은 모드에서 치고 빠지기를 굉장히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좋습니다. 다음은 브롤스타즈의 최고의 sniping sniper 파이퍼입니다. 바로 재빠른 저격입니다. 일반 공격이 상대에 적중하면 탄환을 영 점 오 개를 즉시 재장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brawler들은 세 개의 ammo 탄창을 획득합니다. 근데 여기서 영 점 오, 저 주황색깔 게이지 바를 절반을 채운다는 소리인데 보세요. 차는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여기서도 이렇게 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저 주황색깔 한 칸 바의 절반이 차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초에서 이 초 사이에 간격을 둬서 파이퍼가 계속 샷을 날려서 만약에 상대편을 백 퍼센트 적중시킨다면 무한대로 샷을 날릴 수 있습니다. 보세요. 일, 일, 이, 일, 이, 일, 이. ammo가 안 달어. 예를 들어서 막 네, 이렇게 막 쏘면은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건 모든 brawler가 다 그러고, 많은 상위권 그 랭커 분들이나 잘하시는 분들이 야, 이거 개사기다, 무조건 일 티어, 무조건 일 티어 스타파워로 구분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펜이 들어왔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이 잡으면 굉장히 까다로운 캐릭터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더 수비적으로 까다로워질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스타파워 불꽃탄입니다. 대포에서 발사되는 포탄의 탄착 지점이 삼 초 동안 불길에 휩싸여 범위 내에 사백 피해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초 동안 삼백이니까 총 가만히 서 있으면은 천이백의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가만히 있었을 때 데미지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모드가 바로 하이스트 시즈 모드겠죠. 그래서 이쯤에 좀 깔아보면은 불꽃을 많이 보셨던 불꽃입니다. 네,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기존의 마법사 발리가 던졌을 때 불꽃이랑 음, 이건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냐는 클래스!
딱 쏘면은 주위에 네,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범위가 생각보다 엄청 짧진 않아요. 하단 쪽에 들어가는 거 지금 보이시죠? 바운티 아니면 각종 gem grab, siege mode 같은 데에 수비적으로 플레이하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테드TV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생뚱맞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엘프리모, 파이퍼, 페니, 스타파워, 에이아이와 함께 사자쿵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오케이, 엘프리모로 들어왔습니다. 유성러시. 솔직히 저도 이게 지금 이동속도가 엘프리모가 빨라지면은 당연히 좋긴 하죠. 모든 brawler가 이동속도가 빨라지면 좋긴 합니다. 근데 정확하게 어떤 모드에서 좀 써야지 좀 좋을지. 아, 진짜 너 잘 걸렸다. 보시면은 이렇게 딱 때리다가 딱 공이 끊고, 프랭크 같은 경우는 때렸을 때 동작 모션이 길지 않습니까? 일 초 정도 되는데 이제 그런 무빙을 좀 피하기에는 그냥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서도 어 죽겠네요. 궁 빼주고 나이스 기다려줬다가 궁 쏠 것 같으면 빠세이 이렇게 뒤쪽으로. 아, 이거 컴퓨터라서 좀 해기가 좀 애. 바로 들어가버릴 클래스. 이동속도가 겁나 빠르네 진짜. 좋습니다. 이동속도가 빠르니까 뭐가 병, 병맛 같은 느낌 좀 드는데, 아, 이거 컴퓨터라서 안 움직여. 아, 왜 안 움직이는 거야? 왜 안 싸워? 아, 이건 너무 노잼 아니냐고 이씨. 좀 싸워줘야지 내가 각을 뽑지. 너 잘 걸렸다. 어, 잘 가시고. 그래서 궁극기를 쓰면은 제가 본진에서 한번 궁극기를 써서 상대편에게 한번 달려가 볼게요. 정확하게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 한 이쯤에서 보겠습니다. 이게 오 초기 때문에. 와, 진짜 겁나 빠르다. 거의 완벽하게 다다르지는 않았는데 확실하게 빠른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비비보다 빠른 것 같은 느낌이죠. 그죠? 리코랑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잡아주고 딱 그 찍었을 때 보세요. 딱 찍었을 때 이렇게 상대편이 넉백이 되면서 밀려나잖아요. 엘프리모한테. 그때 빠르게 붙어서 확실하게 킬을 낼 수 있는 용도도 되네요. 지금 보니까. 이것도 잡아주고 기다립니다. 일단 예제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보통 딱 띄워준 다음에 이렇게 넉백이 되면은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제가 오토를 써서 그런데 수동으로 쓰시면은 백 퍼센트 다 타격이 들어갈 겁니다. 아마. 뭐하셈? <laughs> 아씨. 기다려주고 엘프리모 요거는 상당히 좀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아니 왜 공격을 안 해? 오케이 빠세이. 이동속도가 빨라서, 그리고 이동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저 뭐죠? 벽 뒤에서 이렇게 숨어서 플레이하는 것도 충분히 딱 가능할 것 같습니다. 빨리 잡아주고. 이거 진짜 무한대는 아니지만 와, 방금도 이동속도가 빨라서 피했죠?
기다려주고 바세이. 어우, 뭔가 좀 다른 브로라는 듯한 느낌인데, 내가 아는 엘프리모는 약간 좀 병맛 같은데 얘는 좀 더 스피디한 병맛 같은 그런 느낌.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고 파이퍼 넥스트. 오케이, 두 번째는 파이퍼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바운티에서 오픈형 맵에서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데, 아, 그렇지 않은 맵에서도 이제 호흡이 잘 맞는 팀원들이랑 많이 나오는 추세죠. 아, 이게 ammo가 이게, 이게, 이게 너무 사기라서 또 일로 들어가네. 맞춰주고.
You're welcome.
근데 못 맞췄을 시에는 되는데 맞추면은 이렇게 뺄 수가 있으니까 안 들어오네요. 기다려주고, 이건 어차피 에이라인이라서 그냥 과감하게 들어가죠. 맞추는 게 목적이니까. 이쪽에 부시를 제거를 해주면은 레온 같은 캐릭터가 있다는 가정하에 못 들어온다고 치고 기다려주고, 이거 진짜 잘 맞추면은 ammo가 거의, 아우고 삑사리. 좋, 좋고요. 찌렸고. 아우, 에이아이 왜 이렇게 잘 피하냐는, 씨, 너무 잘 피하는데 진짜 인간적으로. 아, 이 이동 예상했었는데요. 하필 제가 맞냐면 잡아주고 좋습니다. 지금 제 에임을 보지 말고 파이퍼의 이 ammo 탄창을 좀 자세히 보시겠어요? 제가 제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빠지는 것과 차는 거를, 아이고 좀 실수했네. 빠지는 것과 차는 거를 좀 유심히 보시면 될 거. 아유, 왜 이렇게 못 맞추냐 나. 나 땡길라 그러네 지금. 좋습니다. 아, 그냥 대충 오토로 쏴. 이거 에이아이라서 아, 무빙을 예스 인식을 못하겠어요.
Bless your
에이아이가 진짜 무빙을 읽지를 못하겠어요. 이거 왜 이렇게 일로 들어오네. 좋고요. 아, 지금 저거를 때려도 들어오네요. 지금 보니까. 오케이, 잡아줬고, 소환된 소환물을 때려도 게이지가 차네요. 이거 패치가 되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You're welcome.
음흠. 아니, 왜 이렇게 무빙을 이상하게 치냐? 컴퓨터는 진짜 무빙을 예상을 못하겠어요. 유저들이라 하도 많이 해서 그런가? <laughs> 아, 무빙을 읽지 못하겠네? 이렇게. 그래서 간단하게 좀 보여드렸는데, 잘하시는 분들이 각종 맵에서 잡으면은 굉장히 위협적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아니, 에이아이들이 오늘 촬영 너무 안 도와주는데, 이 때문에. 아씨, 잠깐이면 끝날 거 이거 하루 종일 하게 만드네. 이거 한 대 맞아주고. 이게 안 맞아? 못했을. 어, thank you. 어차피 저 궁극기를 채워서 센터에 깔아야 돼서. 좋습니다. 그러니까 주고 네 개까지 먹어준 다음에 좀 때려서 센터에 캐논을 좀 깔아보도록 할게요. 일로 오시고. 음, thank you. 여기 보 있나?
네, 나는 궁기를 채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빠지고 살려둔 다음에 좋아요. 오케이, 무조건 일 등하는 세팅 갖고 왔습니다. 이게 중앙에서 야 좀 비켜봐. 바빠 죽겠네. 왜 자꾸 이렇게 깝죽거려? 센터 딱 중앙에 깔아주고 보시죠. 네, 요렇게. 그러니까 이전에는 딱 그 대포 캐논을 피하면은 들어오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이거는 장판이 깔려서 어, 다이너와 발리와 다른 점 중에 하나는 발리는 장판을 깔아서 상대편의 움직임을 좀 제한하죠. 그래서 좀 약간 미는 효과. 시즈 모드에서도 막 장판 깔아서 볼트 먹으려고. 아, 이거 사거리가 안 되나? 왜? 에? 뭐 하세요? 어, 일 대일 로사와 데릴, 로사와 데릴 장판 깔렸고 괜히 로사 좀 맞아주고. 아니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는 시나리오가 이게 아닌데? 페니는 장단점이 좀 뚜렷한 느낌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패치가 되어서 유도탄이 돼서 하이스트나 이런 모드에서는 확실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신, 보여주는데, 네, 지금도 보시면은 장판이 깔려서 상대편이 무조건 강제 무빙을 좀 치게 만드는, 그러니까 기존에도 강제 무빙을 좀 치게 만들었는데 어 그때와는 좀 느낌이 다른 게, 그때는 정중앙을 기준을 두고 제 얼굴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캐논을 피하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쪽에 깔려버리면은 이쪽에는 진입을 못하고 아예 그냥 빠져서 삼 초 이상을 버텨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게 좀 많이 달라졌다고 보시면 되고. 야, 얘 무빙 봐라. 컴퓨터 맞아 진짜? <laughs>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새로운 세 개의 신규 스타파워 엘프리모, 파파, 페니를 간략하게 좀 에이아이 들과 보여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려야 하는데 이게 지금 유저들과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이 올라간 다음날 오후 다섯 시에 이제 스타파워 상점과 동시에 출시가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체험을 유저들과 해보고 진짜 어느 맵에서 좀 쓸만한지 자세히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패스.